안녕하세요. Hwang Sunkyoo입니다. 제가 한 3년 전쯤에 OpenCV4로 배우는 컴퓨터 비전과 머신러닝이라고 하는 책을 출간을 하면서 OpenCV 4.0.0 버전을 Windows 운영체제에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Windows 운영체제가 Windows 10에서 Windows 11으로 변경이 되었고 OpenCV 홈페이지의 모습도 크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OpenCV 4.6 버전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OpenCV 4.6 버전을 Windows 11에 설치하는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OpenCV 설치와 관련해서 여러분이 주의하실 점은요. OpenCV 설치하는 방법이 한 가지 방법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운영체제가 무엇인지, Windows를 사용하고 있는지 리눅스를 사용하고 있는지 맥을 사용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설치하는 방법이 다르고, 여러분이 주력으로 사용하려고 하는 컴퓨터 언어가 C++인지 파이썬인지 또는 자바 또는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할 것인지에 따라서 OpenCV를 설치하는 방법이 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OpenCV의 메인 모듈만 사용할 것인지 또는 익스트라 모듈도 같이 사용할 것인지에 따라서 OpenCV를 설치하는 방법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Windows 11 운영체제에서 Visual Studio를 이용해서 C++ 언어로 OpenCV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OpenCV 설치라고 하는 것은 OpenCV와 관련된 헤더 파일, 라이브러리 파일, DLL 파일들을 컴퓨터 안에 저장하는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헤더 파일과 라이브러리 파일은 OpenCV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필요한 파일들이고, DLL 파일은 OpenCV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필요로 하는 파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파일들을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에 저장하는 작업을 OpenCV 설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Windows 운영체제에서는 두 가지 설치 방법을 지원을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설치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OpenCV를 설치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OpenCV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이 직접 build해서 DLL 파일을 생성하는 작업입니다. 설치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OpenCV를 설치하는 작업은 상당히 빠르고 간단한 형태로 설치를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Visual Studio 2015 또는 Visual Studio 2017을 통해서 미리 build되어 있는 DLL 파일과 라이브러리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만 OpenCV 설치 실행 파일에서는 OpenCV 메인 모듈에 대한 기능만 지원을 하고 있고 OpenCV extra 모듈은 지원을 하고 있지 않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Windows 64비트 운영체제만 지원하고 Visual Studio 개발 환경만 지원한다는 것이 단점으로 꼽을 수가 있는데, 최근에는 32비트 Windows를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Windows 운영체제에서는 Visual Studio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C++ 개발 환경이기 때문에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을 이용하는 것이 크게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OpenCV 소스 코드를 직접 build할 경우에는 여러분 시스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는 DLL 파일을 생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익스트라 모듈을 여러분이 추가로 포함해서 build를 할 수도 있고, 또는 병렬 처리를 위해서 Windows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concurrency라고 하는 방법 대신에 인텔에서 제공하는 TBB라고 하는 framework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스 코드를 직접 build하는 작업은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몇 시간에서 몇십 시간까지 build 작업이 오래 걸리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이상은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OpenCV를 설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OpenCV를 설치하기 위해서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은 OpenCV 홈페이지 또는 OpenCV 소스 코드가 관리되고 있는 GitHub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현재 OpenCV 최신 버전이 4.6.0 버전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을 설치 실행 파일의 이름은 OpenCV 4.6.0 vc14 vc15.exe 파일 형태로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OpenCV 설치 실행 파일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브라우저를 실행시키시고요. 검색창에다가 OpenCV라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나타나는 여기 opencv.org라고 하는 사이트가 OpenCV 홈페이지입니다. 이 홈페이지에서 상단에 있는 라이브러리 메뉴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게 되면은 Release라고 하는 요 서브 메뉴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위치를 클릭하게 되면은 OpenCV 버전별로 여러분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맨 위에 나타나 있는 OpenCV 4.6.0 부분에서 Windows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게 되면요. SourceForge라고 하는 사이트로 이동을 하면서 조금 기다리게 되면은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이 다운로드가 시작되게 됩니다. 자, 이 방법 말고 다시 한번 구글 창을 띄워서요. 이번에는 OpenCV와 GitHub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검색을 하게 되면은 OpenCV 소스 코드가 관리되고 있는 여기 첫 번째 github.com OpenCV OpenCV 이 링크를 여러분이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사이트에서 오른쪽에 보게 되면은 Release라고 되어 있는 텍스트가 있는데 이 위치를 클릭하게 되면은 공식적으로 release된 OpenCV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4.6.0 부분 아래에 보게 되면은 OpenCV 4.6.0 vc14 vc15.exe라고 하는 파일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이 위치를 클릭하게 되면은 GitHub 사이트에서 동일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으면 탐색기를 실행해서 실제로 다운로드된 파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요. OpenCV 4.6.0, VC14, VC15 파일이 두 개가 생성이 되는데요. 파일 사이즈가 231176kb로 동일한 파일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파일은 일단 삭제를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파일을 이용해서 OpenCV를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았던 OpenCV 4.6.0 VC14, VC15.exe 파일은 7zip이라고 하는 압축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생성된 자동 압축 해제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exe 파일은 더블 클릭해서 그대로 실행하게 되면은 이 파일 안에 들어있는 파일들이 자동으로 압축이 해제가 됩니다. 이때 화면 오른쪽에 나타난 7zip Self Extracting Archive라고 하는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압축이 해제되는 폴더가 현재 폴더가 자동으로 작성이 되는데요. 이 위치를 C 드라이브의 루트 위치 형태, 그러니까 C 콜론 backslash 형태로 변경을 해주고 밑에 있는 Extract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압축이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C 드라이브의 루트 폴더를 지정해서 압축을 해제하도록 설정하면요. C 드라이브 루트에 OpenCV라고 하는 폴더가 생성이 되면서 그 아래에 OpenCV와 관련된 파일들이 생성이 됩니다. 자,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OpenCV 4.6.0 VC14, VC15.exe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게 되면요. 일단 보안과 관련된 어떤 메시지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파일은 OpenCV 사이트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파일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추가 정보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실행을 선택해서 그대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요. 제가 지금 제 ID 계정 밑에 다운로드 폴더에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했기 때문에 C 드라이브 user 제 ID 그 다음에 다운로드라고 하는 폴더가 기본으로 선택이 되는데요. 이 위치를 오른쪽에 있는 점점점 버튼을 클릭을 해서 C 드라이브의 루트를 선택하는 형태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C 콜론 backslash 형태로 위치가 변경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Extract 버튼을 클릭을 해서 실제 압축 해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압축을 해제하게 되면요. 탐색기에서 C 드라이브 밑에 OpenCV라고 하는 폴더가 생성이 되고요. 이 폴더 안에서 build와 sources라고 하는 폴더가 있고요. 이 sources라고 하는 폴더는 OpenCV 메인 모듈에 포함되어 있는 소스 코드들이 들어가 있는 폴더고요. 여기 위에 build 폴더에 들어가게 되면은 bin 폴더 etc include java python x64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서 include 폴더 밑에 opencv2 폴더 밑에 OpenCV와 관련된 헤더 파일들이 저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제가 표시를 확장명을 추가해서 보게 되면은 HPP로 끝나는 헤더 파일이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build 폴더로 올라가서 이번에는 x64 폴더로 이동을 하게 되면요. 이 밑에는 VC14, VC15라고 하는 폴더가 있고 VC14 폴더는 Visual Studio 2015 버전을 이용해서 build된 파일들이 저장되어 있는 폴더고요. VC15 폴더는 Visual Studio 2017을 이용해서 build된 DLL 파일, 라이브러리 파일이 들어있는 폴더입니다. Visual Studio 2017에서 build된 파일들을 여러분이 Visual Studio 2019 또는 Visual Studio 2022에서도 에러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VC15 폴더 아래에 있는 파일들을 사용하게 될 것이고요. 자, 이 폴더 안으로도 한번 더 들어가게 되면은 bin 폴더와 lib 폴더가 있는데 bin 폴더에는 DLL 파일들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lib 폴더에는 OpenCV World 460.lib, OpenCV World 460d.lib라고 하는 라이브러리 파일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bin 폴더에 가게 되면요. 여기서도 OpenCV World 460.dll, OpenCV World 460d.dll이라고 하는 파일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OpenCV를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OpenCV를 설치하고 나서 OpenCV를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OpenCV와 관련된 환경 변수를 시스템 환경 변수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penCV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OpenCV 예제 프로그램을 만들 경우에 exe 파일이 생성이 되는데요. 이 OpenCV 예제 프로그램 exe 파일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아까 설치했던 OpenCV World 460.dll이라고 하는 파일이 같은 위치에 존재하거나 또는 해당 파일이 시스템 path에 잡혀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OpenCV 프로그램을 좀 더 편리하게 실행하기 위해서는 아까 OpenCV와 관련된 DLL 파일이 있는 폴더를 시스템 환경 변수 path에다가 추가하는 것이 좋은데요. 단순하게 시스템 환경 변수 path에다가 OpenCV 설치된 폴더를 절대 경로 형태로 추가하는 방법보다는 지금 화면에 나타난 것처럼 OpenCV underscore dir이라고 하는 새로운 환경 변수를 추가한 후에 이 환경 변수를 이용해서 OpenCV 관련 path를 추가하는 것을 좀 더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제거 PC에서 OpenCV 관련 환경 변수 등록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환경 변수라고 하는 것은 시스템 속성창에서 추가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Windows 시작 메뉴에서요, 설정 메뉴를 실행하시고 여기서 왼쪽은 시스템, 그리고 오른쪽 아래쪽 내려서 정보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고급 시스템 설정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화면과 같이 시스템 속성이라고 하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는 Windows 시작 메뉴 옆에 있는 검색 메뉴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sysdm.cpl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요. 시스템 속성 창이 화면과 같이 나타나게 되고 여기서 위에서 세 번째 고급 탭을 선택한 다음에 아래 나타나 있는 환경 변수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화면과 같이 환경 변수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환경 변수 창에서는 상단에서는 현재 사용자에 대한 사용자 변수가 나타나게 되고요. 아랫부분에서는 시스템 변수라고 해서 전체 시스템에 관련된 변수가 나타나게 됩니다. OpenCV와 관련된 환경 변수는 현재 사용자 변수로 지정을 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 나타나 있는 환경 변수 밑에서 중간에 있는 여기 있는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을 해서 먼저 대문자로 OpenCV underscore dir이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변수 값에다가는 C 드라이브 루트에서 OpenCV 폴더 아래에 build라고 하는 폴더를 지정을 하시면 되고요. 또는 변수 값을 직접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디렉터리 찾아보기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내 PC 밑에서 C 드라이브 밑에 있는 OpenCV 밑에서 build라고 하는 폴더까지 선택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서 OpenCV dir이라고 하는 환경 변수를 일단 추가를 하십시오. 자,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처럼 OpenCV underscore dir C 드라이브 밑에 OpenCV 밑에 build라고 하는 폴더가 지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바로 아래에 보게 되면 path라고 하는 환경 변수가 또 찾을 수가 있는데요. path 부분을 여러분이 마우스로 더블 클릭을 하거나 또는 선택된 상태에서 편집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현재 여러분이 path 지정되어 있는 것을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OpenCV와 관련된 DLL 파일 위치를 지정을 해야 되는데요. 자, 아까 탐색기를 실행해서 다시 보게 되면은 C 드라이브 밑에 OpenCV 밑에 build 밑에 x64 vc15 그리고 그 아래 bin이라고 하는 폴더에 이러한 DLL 파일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요. path 환경 변수 편집창에서 일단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다가 아까 우리가 추가했던 OpenCV underscore dir이라고 하는 환경 변수를 이용해서 path를 추가할 거기 때문에 일단 퍼센트 %OpenCV dir 퍼센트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backslash x64 backslash vc15 backslash bin 이라고만 입력을 하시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환경 변수 전체 창에 대해서도 확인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시스템 속성에서도 확인 버튼을 눌러서 모든 환경 변수가 적용이 되도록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작업했던 내용을 강의 자료로도 정리를 해놨으니까 화면을 보시고 따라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 해서 OpenCV 라이브러리 설치와 환경 변수 등록까지 완전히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그럼 실제로 OpenCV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OpenCV 버전 넘버를 출력하는 OpenCV 예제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메뉴에서요. 여러분이 시작 메뉴에서 터미널 또는 명령 프롬프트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을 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터미널을 선택을 한다 할 경우에 이 터미널 창에서 여러분이 키보드로 OpenCV underscore version이라고 입력하고 그대로 엔터를 치게 되면요. 아까 여러분이 DLL 폴더를 정상적으로 path에 잡아주었다면은 화면과 같이 4.6.0이라고 하는 현재 설치되어 있는 OpenCV 버전이 출력이 됩니다. 만약에 지금 화면처럼 4.6.0이라고 하는 문자열 대신에 프로그램의 이름을 확인할 수 없다 또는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다 라고 하는 등의 에러 메시지가 나타날 경우에는 앞에서 설명했던 OpenCV 환경 변수 등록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실행한 후에 OpenCV version.exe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Windows 11에 OpenCV 4.6.0 버전을 설치하는 방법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